안녕하십니까, 카프로티비입니다. 투리스모의 가성비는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그리고 광고 올릴 때마다 어, 광고 올린 차량은 판매가 금방금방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문의 전화는 오는데 막상 차량이 많이 팔린 경우가 많아서 자꾸 차량을 계속 찾아보게 됩니다. 어제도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투리스모 쓸만한 거를 다시 한번 찾아봐 달라는 부탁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괜찮은 차는 거의 다 나갔고요. 쓸만한 차를 고르다 고르다 본 차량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KG모빌리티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영 사륜 십일 인승 지티 모델이고요. 이 차 특징은 자가용으로만 쓰셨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사고나 교환이 없고요. 네비, 후카, 썬루프 적어놨는데 네, 요거는 확인해 봐야 돼요. 제가 차량 상태 봤을 때 네비가 없었던 것 같은데 네비 후카 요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시고 썬루프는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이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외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 어, 본 차량이 제가 투리스모 많이 찾아봤는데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어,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판매 가격 저렴합니다. 오백이십만 원. 그리고 상품 번호는 삼사공육 번으로 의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이천십삼 년 칠월 등록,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색상은 은색입니다. 그러면 차량 내외관 보시겠습니다. 앞 전면 사진이고요. 앞 측면 사진, 차량 상태는 깨끗해 보이네요. 그리고 네, 앞 측면, 그 다음에 후면 사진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네, 시트, 전동 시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열 시트 예, 상태고요. 네, 핸들은 요렇고요. 네, 그리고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예, 계기판 이렇습니다. 그리고 중앙 센터 fascia인데 보시면 음, 내비가 없어요. 사진상 내비 후방 카메라가 없는데, 아, 여기 있네요. 요 옆에 거치식으로 내비를 거치하고 후방 카메라까지 되게끔 이렇게 거치를 해놨다. 그래서 내비 후방 카메라가 있는 걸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이피스 룸미러 있고요. 어, 타이어 상태도 트라이가, 트레이가 꽤 남아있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엔진룸 개방된 상태, 아, 그리고 썬루프 후방 카메라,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있는데 블랙박스는 사실 큰 기대를 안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오래전에 설치된 거는 다시 설치하는 게, 어, 맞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요것도 한번 보시고요. 예, 뒤 트렁크 개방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썬루프. 아, 여기 있네요. 후방카메라 거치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예, 중앙 센터 fascia고요. 네, 요거는 음, 오토 미션, 미션 상태입니다. 어, 차는 뭐 깨끗하고 괜찮습니다. 성능을 통해서 사고 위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외판 교환이나 외판 주요 골격 다친 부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누유나 누수도 깨끗합니다. 없습니다. 야, 요거 뭐 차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네요. 요건 들어올 때 당시 사진인데, 에, 저희가 전시하기 전 사진인데 깨끗한 상태로 들어왔고요. 팔월 구일날 성능을 받고 십일날 제시번호가 뜬 걸 보니까 예, 그때쯤 매입이 잡힌 차량으로 보입니다. 자, 차 상태 괜찮고요. 어, 요만한 차, 이, 이런 조건의 차가 잘 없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보면 이천십삼 년 칠월 오일 등록이니까 예, 아시죠? 무슨 의미인지. 저한테 전화로 문의 주시면 무슨 의미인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차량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KG모빌리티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영 사륜 십일 인승 지티 모델이고요. 어, 찾으시는 손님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 해봤고요. 자가용으로만 쓰시던 차고요. 완전 무사고 네비 후카 거치로 있고요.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사륜구동 되고요. 전동 시트카드 있고요. 상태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판매 가격은 오백이십만 원, 상품번호 삼사공육으로 문의 주시고요. 이천십사 년식이지만 십삼 년 칠월 등록 중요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색상은 은색. 이상 카프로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